가짜 리뷰에 속지 마세요. 리뷰 핵심 정리를 해드립니다. 할인 소식도 같이 알려드려요. 알뜰여우 영상이 유익하다면 구독, 좋아요 잊지 마세요. 5위입니다. 자연이 선물한 국산 생보리의 건강함을 담은 분말 1kg 1개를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4% 할인된 9,600원의 건강한 식단을 시작하세요. 4위입니다. 가볍고 산뜻한 하루를 원한다면 마이디데이 브로멜라인으로 시작하세요. 차원이 다른 레시피로 1일 2포 1000mg을 간편하게 섭취하며 가벼움을 느껴보세요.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3위입니다. 건강한 뼈를 위한 선택, 제너럴라이프 츄어블 칼슘 D3 초콜릿 맛 40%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맛있는 초콜릿 맛으로 칼슘과 비타민 D3를 간편하게 섭취하세요. 지금 바로 득템 찬스. 2위입니다. 놀라운 혜택, 익스트림 듀얼 아르기닌 플러스 1000mg을 43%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활력 넘치는 하루를 위한 아미노산, 지금 바로 특별가로 경험하세요. 2위입니다. 연세생활건강 닥터톡스수와 함께 건강한 습관을 시작하세요. 가르시니아 성분으로 산뜻하게 활력 넘치는 하루를 경험하세요. 톡스수 6개 세트로 건강한 클렌즈와 다이어트를 응원합니다.